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매우 반가운 소식인데요. 우리가 아픈 것만큼 서러운 게 없죠. 특히 저소득 취약계층, 병이라도 나면 약값 걱정, 치료비 걱정이 앞서는데요. 정부가 당장 십일월부터 재난적 의료비 지원을 최대 삼천만 원까지 확대하기로 했는데요. 누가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저소득층의 최대 팔십 퍼센트 한도 삼천만 원으로 재난적 의료비가 지원이 되는데요. 십일월부터 확대 시행될 예정입니다. 올해는 사 인 가구 기준 월소득이 사백팔십칠만 육천이백구십 원 이하였는데 이번 개정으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은 부담금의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하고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는 칠십 퍼센트, 중위소득 오십에서 백 퍼센트는 육십 퍼센트, 중위소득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재산 오억 사천만 원 이하는 오십 퍼센트까지 대상 폭을 늘리고 소득이 낮을수록 더 많은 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어, 제도가 바뀌는데요. 연 의료비 지원 한도도 최대 삼천만 원으로 어, 상향됩니다. 고가 항암제 일 회 주사에만 수백만 원 이상 들어가는 고액 의료비가 쉽게 나가서 지원액을 늘렸다는 정부의 설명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재난적 의료비가 기초 차상위 지원 비율을 당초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대폭 확대가 되는데요. 어, 취약계층 지원 비율은 일괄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상향이 되고 당장 십일월부터 시행이 됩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는 팔십 퍼센트, 그리고 기준 중위소득 백에서 이백 퍼센트는 오십 퍼센트를 지원을 하는데요. 지원 대상은, 어, 기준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 이하 중심으로 재산 의료비 기준 충족 시 지원을 해드립니다. 의료비 기준은 일 회 입원에 따른 가구의 연소득 대비 의료비 부담액이고요. 급여 본인 부담, 비급여 및 예비, 선별급여 본인 부담 등이 십오 퍼센트 초과 시 지원을 해드립니다. 수급자 차상위는 팔십만 원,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는 백육십만 원 초과 시 지원을 해드립니다. 대상 질환은 입원 시 모든 질환이고요. 외래 시 육 대 중증질환, 암, 뇌혈관, 심장, 희귀, 중증 난치, 중증 화상입니다. 지원 내용은 선별 예비 비급여 본인 부담금을 지원하는데요. 치료 외적 비급여는 제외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미용이나 성형, 간병비 등 치료 목적이 아닌 의료비는 제외가 되고요. 신청 방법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한 신청 접수 및 지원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에 자세하게 재난의료비 지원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고, 상담 콜센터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콜센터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소득 걱정 없이 아프면 쉴 수 있도록 상병수당 시범사업도 추진이 돼서 육 개 지역 취업자 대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시행 예정인데요. 재난적 의료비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 입법 행정 당장 십일월부터 종전 지원 비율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확대가 되고 금액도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당장 혜택을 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